선조 조상님들이 계시잖아요. 그럼 그 조상님들이 빌고 갔다. 빌고 갔는데 그 대우를 안 해줬다. 엄벌을 받겠죠. 뭘 믿어? 믿을 게 뭐 있노고. 그냥 나 편한 대로 살지. 그러다가 꼭 사고를 당하고 몸에 병이 들어오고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옥천 극락암 민법사입니다. 반갑습니다.
음. 그 빌고 살아야 되는 사람들 있잖아요.
평생을 빌고 살아야 하는 사람들. 평생을 빌고 살아야 하는 사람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네.
이런 분들은 왜 빌고 살아야 되냐? 부모가 자손이 없는 사람들은 칠성에 비로되고 삼신에 비로돼서 자손을 점지해달라고 빌어서 낳은 자손이 있습니다.
음,
그 자손들은 평생을 빌고 가야 하고, 또 저희 같은 무당팔자를 타고난 사주는 평생을 빌고 가야 되는 사주가 되겠죠.
음, 음, 음. 그러니까 그 예를 들어서 점집 가면은 밑에 뭐 할머니가 빌으셨네요. 뭐 이런 말씀 하시잖아요.
이제 우리가 흔히 이제 점집에 가면 너희 조상에서 장독대에 물 떠놓고 빌고 부뚜막에 물 떠놓고 빌던 조상이 있다 라고 말씀을 하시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네.
예, 그런 조상 없는 가정이 어디 있겠습니까? 다 있습니다.
음,
100% 다 있고, 또한 그런 가정들은 이제 특히 이제 신의 사주, 무당의 사주를 갖고 태어난 사람들은 평생을 빌고 가야 되는 사주.
음, 음,
그런 사람들은 평생 빌고 가야 되겠죠.
음,
장독대에 물을 떠놓고 빌던, 부뚜막에 물을 떠놓고 빌던, 이제 저희 같은 사람들은 이제 신당에 항상 옥소를 올리고, 조왕에도 옥소를 올리고 이렇게 해서 빌고 가죠.
음.
예.
근데 유독 이제 뭐 빌었던 집안, 이제 예를 들어서 조상님께 빌었던 집안, 그 집안들이 딱 있잖아요.
예. 예. 그렇죠.
그런 집안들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좀 해주시면.
자, 이제 우리가 할머니도 계시고 할아버지도 계시고 이제 증조부, 고조부 이제 이렇게 선조 조상님들이 계시잖아요. 그럼 그 조상님들이 빌고 갔다. 빌고 갔는데 그 대우를 안 해줬다. 그러면 이제 그거는 분명히 엄벌을 받겠죠.
음, 음,
말 그대로 이제 그런 사람들은 꼭 빌고 가야 되는 이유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자손들이 뭘 믿어? 믿을 게 뭐 있노고. 그냥 나 편한 대로 살지. 그러다가 꼭 사고를 당하고 몸에 병이 들어오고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 경우는 틀림없이 굿을 해야지 되는 게 맞고, 또 그런 분들은 평생 동안 우리처럼 신당을 안 모시고 갈지라도 조왕에 물을 떠놓고 아침에 일어나서 옥수 한 그릇 올리고, 오늘 하루 이렇게 또 우리 조상님들 돌봐주셔서 감사합니다 하고 인사드리고 옥수 한 그릇 올리고 하루를 시작하면은 얼마나 또 기분이 좋겠습니까? 그죠? 맑은 정신으로. 근데 그렇게 해야지 되는데도 불구하고 안 하는 분들이 너무 많죠. 그분들은 꼭 해가 입습니다.